설탕 가득 발라져 있는 도넛보다 밥을 먹고 싶어.
커피도 먹고 싶다.
그거 맨날 먹고 싶잖아.
맞아. 오늘도 두 잔 마셨어. 아, 야, 할로야, 근데 너 왜 마이크 안 쓰냐?
쓰고 있는데? 쓰질 않나? 아닌가?
쓰시는데?
아주 짜끔.
나 왜 못 들었냐? 너무 집중하느라 못 들었나?
먹는 거에 집중하느라 못 들은 거야.
아니, 사실 집중하면 말소리가 잘 안 들려.
야!
어?
치킨 보내줘.
주변이 이렇게 북적거리긴 꽤
너 양심 없어?
너 아직 일하잖아.
오래간만이네.
너 오빠잖아.
어쩌라고 3살밖에 차이 안 나는데.
3살 이다 차이 나네. 치킨 사주세요.
이게 웃기네.
<laughs>
아마 당신 바다 좋아하지? 여자들끼리 툴룸.
아, 김정일 양심도 없이 나한테 사달래, 치킨.
오빠는 개뿔. 맨날 야야거리,
당신이라면 돈은 안 받을.
맨날 나한테 야야거리는 게 뭐, 이제 와서 오빠? 몰라, 진짜.
그럼 오빠라고 하면 사줄 거야?
아니?
뭐야?
그거는 당연한 거야, 이 미친놈아.
오빠 치킨.
어이가 없네.
오리사인데?
오리사? 야타 해야겠다.
응, 난 자리해야지. 오키 로디야.
표정 빠짐.
어우, 아파요, 아파, 아파, 아파.
뭐야, 주방에 두 개 동시에 켜놓고 쌀이 있다.
아브?
아무도 날 안 때리네? 나 왕따 당하는.
어이구.
아,
그래, 2층에서.
우리 야타 원일.
나 처음에 주자방 잘못 써가지고. 우와.
잠깐만. 이거는 프레야보다 애쉬가 나을 것 같긴 하다.
Waypoint 안 하했네?
네, 이거 오른쪽 방에 있어요. 어, 잠깐만, 잠깐만.
노리클?
역행 없는 건데? 아, 잠깐만. 나 핑이 276인데? 어쩌지?
짤?
나이스.
나이스. 가자.
힐 밴 없어, 힐 밴 없어.
1벤 없다. 가자, 가자.
오리사 보자, 오리사 보자. 우리 하나 힐 안 돼요, 거기?
우리 1벤이야? 어, 이거 먹혔다.
오래 사이, 오래 사이, 오래 사이, 오래 사이.
야, 어차피. 얘들아, 너가 잘
아니야, 아니야, 잘못 안 냈어.
나 핑이 270이 넘는데? 아니, 아니, 맞아. 핑 276인데?
그거 제접해야지 풀릴 텐데.
그죠?
컴퓨터 껐다 키거나 제접해야 돼요. 저도 저번에 그래가지고.
견뎌!
어?
견뎌, 견뎌. 견디라고.
내려원.
야, 피.
잘.
나 죽었어.
아이, 참.
나 그냥 자리할게, 그냥.
저 힐 가능한가요, 야타님?
얼마니? 아, 네.
나.
그래. 수면 빠지. 아.
미안, 깨웠어.
원. 하나원, 하나원, 하나원.
프레야 one, 프레야 one.
프레아도, 프레아도.
화물
하나까지, 하나까지.
잘 펄 수 있다, 이거.
하나원.
형님 뒤로 뒤로. 힐 받으려면 뒤로.
그래, 그래.
아이고.
아니, 주방이 없어.
안 될 것 같아. 요까지, 요까지?
그만, 그만.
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 빠꾸 빠꾸. 우리 그게 없어. 우리 화물이 너무 뒤에 있어.
<clears throat> 야, 자탄 차면은 말하고 써라잉?
넵.
거기다가 공 써.
넵. 자탄 있어요.
형들도 두 개야. 그만 맞아,
뭘 하나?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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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그만 맞아, 그만 맞아, 그만 맞아, 그만 맞아.
아, 네.
그만 맞아.
어, 아이고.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자탄 썼어요.
뭐 이거?
나 웨이포 있는데.
자, 나노 쓰고 갈게요. 죽을 것 같아서.
아, 그래. 네. 그래, 반 뒤에 또.
프레야 화물에 혼자.
혼자야, 손이야?
나 어떡하냐? 나 어떻게 해야 되냐?
야.
<laughs> 아니, 핑.
컴퓨터 혹시 오랫동안 안 끄셨나요?
저 PC방이에요.
아, 그래요?
에.
뭐지?
지금 그거 딱 키는 거.
아니야, 일단 이 판 하고.
트레 왼쪽.
씨.
이거 손보라님 저랑 왼쪽 살짝 돌래요?
아, 네네.
아니, 내가 주방을 바로 주는, 보이는 즉시 주는데, 한 박자, 반 박자씩 늦게 나가.
도화 한 번만요, 아나?
2층 안 와?
여기 자리야 있는데? 자리야 여기.
출발 없어.
네.
아,
주방 없다, 주방 없.
그래, 걸린 건데.
아나가 2층.
주방 없는데? 자리야 필인데?
자리야, 자리야.
알아서 살아봐.
여기 힐 가능?
우리 아나 원일.
아깝다.
갑자기 핑. 속상하지 않을 수 없지, 아니한가.
아쉽다.
화물이 멈췄잖아. 움직입시다.
너무 아파.
오고. 그럴까, 그럴까. 자탄 있는데, 이거?
아, 힐 밴이다.
아, 하필 총알이 없어요. 쏘리.
그래, 오른쪽?
힐 빼놓고.
힐 밴 없고.
그래, 여기.
나이스다. 자리야 때려봐요. 자리야 때려봐요.
네.
나이스.
어, 미안. 빨진으로 맞긴 했는데.
터졌다. 아, 쏘리.
네, 밀 것 같은데?
화물 셋, 화물 셋. 상대, 치킨이 안 된다.
치킨?
일단 나노 없지 않나?
난 없어. 자리야, 필!
차려봐, 차려봐.
프레야 원, 프레야 원.
잡음. 아, 진짜 바로 잡았었는데. 핑. 이상하네?
왜 또 봤네?
아이고.
여기 둘이.
그래, 노리걸.
오!
<laughs> 막, 화면 이상해.
제발.
나이스. 우리 아나 원일? 둘 없음.
여기 안 했어요?
우리 아나 있어. 힐 밴 없는데.
개피야, 개피야.
안 되겠다, 이거 못 가겠다.
천천히.
나 주자막 없어, 얘들아.
아, 진짜.
주방을.
아, 이거 나노 줘도 죽었을 것 같아서 안 줬어요.
와우! 내가 맞아줄게!
우리 하나 자, 우리 하나 자, 우리 하나 자, 우리 하나 자.
저 자요, 아마.
자탄 있는데, 이거.
아, 나 초월 있어. 셀방 아껴.
다 걸어. 아, 이거 자리야 당했어.
아이고, 강제 써버렸네.
아이고.
이렇게까지 해줘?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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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예.
아, 정신없어.
자탄. 아이고.
아프다.
까비.
아니, 내가 여기서 치고 있었는데 갑자기 열로 갔다, 열로 갔다가, 열로 갔다가. 재밌네?
대접하고 오실래요?
어?
지금 제접하고 와.
대접 안 하고 오세요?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다시 돌아왔어. 싫어요?
프레야 해야겠다. 이거 프레야 대놓고 앞에 떠있거든요? 이거 제가 이거 프레야 해가지고 앞에서 까불면은 저쪽에서 져보니까 힐러분들도 프레야 같이 쳐주면 좋을 듯?
네. poking만 해요.
예.
놈들을 박살내시죠. 싸울 가치가 있는 목표를 찾아서.
힘줄을 내줘야겠구나.
응.
확인했어. 4, 3, 2, 1.
좋았어.
공격이 시작됩니다. 저쪽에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여기입니다.
해저드 나왔는데요?
해저드 프레야. 위도우다, 위도우.
개 아프네.
아,
해저드 메인에. 믿어요. 막 때리고. 이거 아나 여기 있네. 아나 필.
아, 쏘리, 쏘리.
아나 필!
위도우 원, 위도우 원, 위도우 원.
아나 필! 아나 필! 진짜! 아나도 필! 미도도 필! 둘 다 필! 둘 다 필! 아나 위, 가, 필이야. 진짜!
키리도 원.
<laughs>
키리 순보 없어요. 프레야님 바로 밑에.
그래야 한 번만 해줘.
나이스.
나이스.
되나?
개사기.
나이스.
둘이서 살아남아. <laughs> 나이스. 어. <laughs> 아, 개웃겨.
솜 나왔어요?
에.
겐지.
아, 우리 솜이구나. <laughs>
겐지. 대벽, 대벽, 대벽. 위도구.
오.
아, 해저드.
겐지 한 대, 겐지 한 대.
나 이거 뒷라인 지를 거임. 나.
힐 밴 없어, 힐 밴 없어, 얘네. 위도 견지 좀.
와우.
저 물려요, 겐지한테.
해저드, 해저드, 해저드.
몸풀기는 됐군요.
얘 킬이 있어? 어디랑?
겐지 여기 방 안에 킬이랑.
아, 왜 안 올라가죠?
놈들이 보인다. 저쪽입니다.
떨궜어.
여기.
이거?
겐지 겐지 겐지.
1벤.
훨씬 낫군요.
나 죽냐 이러면?
대피해요, 이거? 애들
위도필, 위도필.
아이고 힐 밴 못 넣었다.
괜찮, 괜찮. 숨이 천천히.
네.
너무 안 나와도 돼.
네. 여기.
이거, 1, 2 궁 먼저 가실? 아, 네.
벽 튕겼어 내가. 아니 튕긴 게 아니고.
배웠어요 해저드?
미안해, 내가 1인공 박아버림.
아 죽었다.
해저드 잡자, 해저드 잡았어. 어? <laughs>
아, 이걸 또 내가 맞췄네.
1인공을 해버렸네?
까비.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나노 받고 오니까 무서워가지고 박았더니 이렇게 됐네. 야, 나노 없고 못 빠졌냐? 겐지.
겐지 궁이 있어요.
아니 뭐야? 아나님한테 올라갔어.
늦어, 늦어, 늦어.
그래.
수면 없어요.
수면 없고.
위도 여기 벌써.
위도우 위치 한
여기도.
화났어? 한 대?
아,
대피야?
아이.
해저드 궁 있을걸?
있어, 있어. 어, 잔다.
어, 조심해요.
머리 위에 졌, 머리 위에 졌.
아, 잘못 건데 겁나? 미쳤다. 걔 누구냐? 걔야. 형이랑. 아, 얘 브리필인데 방 호텔에. 근데 내가 주방이야.
다일벤 다일벤.
하나 와, 나와.
봤어요. 우리도. 뭐? 어, 미안. 설마 내 튕겨내기?
아니야, 내 튕겨내기야. 미안.
<laughs> 나 아님 됐어.
<laughs>
겐지 여기 뒤에. 머리 위에. 여기.
이.
조심.
살짝 빼야 돼?
EMP 나 힐 밴 아낄게요.
이렇게요?
이제 겐지.
잘해.
잘 지켜야지.
맹맹맹맹맹맹맹맹. 야, 나노네!
나노, 나노. 나노 스킵됐어.
잘해, 잘해.
자리야 1벤.
눈 빠져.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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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자리야, 자리야, 녹여, 자리야, 녹여, 자리야, 녹여.
겐지 어디 갔냐? 씨, 왜 그렇게 아파? 저 너무 아파, 진짜. 정말 뺄게.
음, 아프다.
2층에 안 와. 쟤네 나노 없고, 겐지 궁.
아직 안 쳤을 것 같은데.
미국 60. 석양 있고 자탄은 모르겠고 내 궁으로 먼저 하자.
자탄 없어. 자타 없어.
어, 내 궁으로 먼저 하자. 가자 가자.
여기, 여기. 먼저 가야 돼, 들어갈 거면.
끼리, 끼리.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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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방 안에.
왜
나와줘요, 앞으로.
할만해 할만해. 잘해 잘해 잘해. 겐지 반.
응, 죽어요? 얘 피지컬이에요?
와, 나노 킬!
아이고 걸렸다.
아, 나노 킬!
목표를 추적한다.
아니, 나노끼리 개우바야.
아, 이거를 또 주방을 줬어?
까비.
아,
죄송해요. 어이구.
할만했는데.
막던 거시기 하면 되지 않을까?
아, 자, 이러면은 내가 할 거는 뭐다?
어.
위도우다.
겐지 겐지.
필, 겐지 필, 와, 진짜 필. 나 터치는 가능.
응, 해봐, 터치.
뭐?
오, 와.
아 나까지 못 겠네. 이게 빨려 들어가?
내 머리.
<laughs> 진공청소기인데?
내 머리.
어, 뭐야, 힐 안 됐구나.
아, 죄송해요. 뭐, 뒤도 안 돌아보고 빼느라.
머리?
오케이.
<laughs> 내 말이. 너 머리 말고요. 야, 이거 맥크리 이거 못 잡냐?
미친 거 아니야?
얘 미쳤어.
어, 너무 괘씸한데?
얘 미쳤어.
진짜 너무 괘씸한데?
놀러와, 진짜로.
진짜 괘씸한데?
죽어요?
<laughs> 괘씸함이 잡은다. 오, 나 왜 이렇게 아파?
잘해.
미안합니다. 방 안에 겐지 있는 듯?
겐지, 겐지.
위에 있네.
근데 반피?
나 몸 대면서 홀딩 할 수 있긴 해.
겐지원 겐지원 겐지원.
불케어 중. 자리야, 못 잡아? 주잡아 다 없는데?
겐지
아, 떼깝지.
나노 뺐어.
건물로 올 것 같은데?
뭐야?
어?
죄송해요. 네.
막턴 설치
하코님 자꾸.
열심히 하는 중.
아, 나노 99.
내 차례. 주방 내놔!
나 준 거야, 이미.
<laughs>
What the fuck?
안 돼!
안 돼.
까비.
까베.
안 돼. 괘씸한 맥크리 잡았으니까 됐어, 그래도. 나 이제 핫도그 좀 <laughs> 먹을게.
최고의 플레이.